미국 증시 폭락 피할 수 있을까요? 솔직히 말하면 폭락은 언젠가 또 옵니다. 하지만 계좌가 무너지는 것은 막을 수 있습니다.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. 리밸런싱, 특히 현금 비중 룰입니다. 주식이 오르면 비중이 커지고 내리면 비중이 줄어듭니다. 보통은 이때 감정대로 움직입니다. 겁이 나서 고점에 사고 공포의 바닥에서 파는 일이 반복됩니다. 리밸런싱은 정반대입니다. 처음 정한 비중에서 벗어나면 자동으로 비싼 구간에서는 팔고 싼 구간에서는 사게 만듭니다. 특히 60대 이후 은퇴자에게 중요한 순서 리스크를 줄여줍니다. 생활비는 현금과 채권에서 먼저 꺼내 쓰고 주식은 가능한 한 그대로 두는 구조가 됩니다. 공격형 70대 30, 균형형 50대 50, 보수형 30대 70. 오늘 딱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. 나에게 맞는 포트폴리오 투자 비중을 정하고 시장 상황에 따라 비중이 달라졌을 때 다시 그 비중으로 되돌리는 리밸런싱 룰을 지금 계좌에 심어두는 것입니다. 더 자세한 방법은 본편 영상에서 차근차근 설명해 두었습니다. 아래 제목이나 세모 모양 버튼 누르면 본편 영상으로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